자, 물론 오늘 제가 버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때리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버그 가져왔습니다. 신기하겠죠?
음.
반응이 없어서 잡았습니다.
아, 아, 신기하겠네요. 와, 진짜 신기하겠다.
아, 신기하겠죠? 아주 신기방기예요. 자, 저번에 제가 이 트롤 알피지를 사용해서 엄청 올라가는 컨텐츠 보셨나요?
예, 맞죠, 맞죠, 맞죠.
네, 오늘은 좀 다른 버전입니다. 오늘은 지뢰를 가지고 할 거고요.
버전.
이거도 이제 시청자분이 알려주셨는데 여기 블럭 위에다가 지뢰를 깔고 점프 점프 하면은 엄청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
에?
잠깐만. 어, 안 된대요?
이거 아무나 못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블럭 위에서 지뢰를, 아니, 블럭 위에서 지뢰를 깔고 점프 점프 보이시나요?
오오오오, 뭐야?
오, 쩔지 쩔지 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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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어,
어, 어때요 어때요? 거기다 지뢰하고 점프 점프.
어.
그렇. 아, 근데 너무 낮. 오, 그래 그래, 그거야 그거야.
오, 오오오오.
이게 갑자기 순간이동 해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그런 뭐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딱 설치하고 점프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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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에 머리 박았.
오, 이렇게 갑자기 순간이동 된다. 오, 신기한데?
왜 때리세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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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이. 어, 아야, 아야.
아니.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거를 가지고 게임을 해볼 건데요.
아, 진짜.
<laughs> 일 대일로 한번 시점 확인 좀 해보자.
아.
가보자. 트롤 설치 붙여 위에서 점프.
한 개만. 어, 바로 성공. 아, 근데 이 천장이 너무
오! 아, 근데 천장이 너무 낮다. 벽이 낮다.
내 키가 커서 그런가. 아.
올롱이 키 백칠십이잖아요.
예?
<laughs> 어?
아,
잠시만, 이거 경사면에다가 설치해 놓으면은 막 블럭이 이상하게 되지 않나? 막 흐트러지지 않나?
예.
어, 이렇게 바닥에 깔아놓고 여기다가 이제 지뢰 설치한 다음에 올라가면은 와.
오, 다 된다, 이거. 이제 바로 천장에 머리 박고.
어, 한 번 더? 그렇지. 다 봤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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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떤데 어떤데? 아, 근데 지뢰 점프랑 조금 다르긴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순간이동 돼가지고 어.
어, 어, 예, 예, 아, 진짜, 이, 이런 게 어딨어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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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런 게 어디긴 어디 있어요. 못 맞춘 죄지. 얼렁이 지금 병 느꼈죠?
어휴, 아, 안 되겠네. 병 느꼈죠?
아, 벽을 세운 거 아니에요?
병 느꼈죠?
벽을 세워가지고 벽을 느낀 것 같은데요? 병 느꼈죠?
아, 병 느꼈다. 아, 어허.
<laughs> 진짜 병 느꼈죠? 물론 이거 개인적으로 어때? 진짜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말하자면, 쓸 데가 없어요, 쓸 데가.
어. 쓸데가 왜 없어요? 이렇게 좋은 건데.
병 느꼈다.
<laughs> 병 느꼈다 뭔 소리야. 어, 올동님이 병 느꼈잖아요.
어, 어,
사이로 보여요. 저 영 데미지 받았죠?
어, 병 느꼈다.
자, 올룡이 오늘은 그러면 이거 저기 공방 가서 이거 쓰, 써볼 겁니다. 오케이, 준비됐어요?
얘들! 어이, 실수로 주먹 들었다.
괜찮아. 내가 모종삽 깔아줄게. 내 걸로 하면 돼.
어, 한 다음에 썸, 아이, 누가 내 지뢰, 아니. 병 느꼈어요.
야! 야, 나 지금 병 느낄 것 같아. 야, 나 지금 병 느꼈어!
어, 병 느끼셨다.
<laughs> 닉네임도 진짜 대충 지었어. 저 사람 봐. 부계정 아니야? 야,
너? 한, 안 됐고.
하나 잡았다잉?
아, 근데, 아, 제발. 아니.
둘 잡았다잉?
전장에서는 못 써요, 이거.
전장에서 왜 못 써요?
절, 어, 병 느끼셨다, 상대.
상대 지뢰 깔고! 아, <laughs> 설마 뭐 새로운 기술 발명했다 이런 건가?
닉네임 해코다. 어허, 어,
들켰다. <laughs> 아, 이런 막혔다. 레전드. 오!
어어어어.
<laughs> 진짜. 이러다 진다고! 정신 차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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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아, 근데 이기려면은 이거 쓰면 안 되는데요?
네. 아, 올롱님은 쓰셔야 할 것 같아요. 그 주먹 쓰셔야 할 것 같은데 이백 딜은 좀.
아.
예. 제가 봐도 좀 심하긴 했어요.
아유, 진짜. 아유, 아유, 왜 안 맞아, 진짜로.
미국인이라 그런 거예요.
오!
내가 있잖아!
오!
김몰동!
어! 어!
어이! 손 풀렸다고 김올동!
어! 그로가든 가서 오이 재배.
갑자기요? 그러고는 탈출한다고요? 맞아요?
아, 진짜 너무 아파요, 링강구리.
아니, 건물이 좀 조코픽이긴 하다.
건불. 내 눈에 거슬리면은
원래
어어어어, 건불 진짜 판정.
아, 아, 아!
어, 졌다.
올롱이 뭐 했어요?
졌다. 으, 연승 복구.
연습 복구 안 하지. 나는 테토남이니까. 전 에겐남이 아니에요. 올동님처럼 에겐남 아니에요. 아까 우리 팀에 육십 레벨인가 칠십 레벨 있었는데 그분보다 딜량을 못 넣으면 어떡해요? 예?
그,
아니 올동님 다이아 삼 뭐야? 잠시만. 전 네메시스 다이아 삼 지금 실화예요?
아니, 저, 전 아크네메시스예요, 저는.
아크네메시스 제, 죄송하지만 몇 시간 유지하셨죠?
전 몰라요. 아유, 너무 빨리 깨져가지고.
완두콩 트리오 뭐야? 완두콩 스쿼드 뭐야? 와, 완두콩 스쿼드 레전드인데?
콩, 완두콩 맛이 없어가지고.
완두콩 맛있어요. 완두콩 삶아 먹으면 얼마나 완두하게 맛있는데요.
완두하게 맛있다? 그게 뭔 뜻이죠, 근데?
그 완두, 완두콩으로 원두 만들어가지고 커피 내리는 거 알아요? 원두 커피 내리는 거. 어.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완두콩 해서 이제 원두 내린 다음에 그걸 이제 하는 게 이제 커피. 원두 커피.
완두콩에서 원, 예?
<laughs>
아, 지뢰 다 썼는데요?
이거 좋은 기술이에요. 우리 팀한테 충격을 선사하는 다른 의미로 레전드 기술이에요 이거.
레전드 기술. 어, 완두콩 하나 점수.
완두콩 하나 잠수 확인. 어, 완두콩 여기 하나 더 있다.
어, 완두콩한테 죽으시면 어떡해요?
아니 진짜 안 보인다고. 카멜레온이야.
어, 어, 어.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어, 안 보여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자, 안 보여가지고 안 버릴.
친구, 오, 오, 오.
나도 근데 이어버릴 거임, 안 봐드릴 거임.
안 봐줘야겠다.
야, 우리 팀 어디서 쐈는데? 완두콩, 어, 완두콩 뭐야? 안 보여.
와, 지하 완두콩, 지하 완두콩.
지하 완두콩 확인. 완두콩 지.
아, 칼찌, 지하 완두콩, 칼찌를 해.
오오오오오오오 오, 지뢰가 여기 있네.
어, 어, 어,
어휴. 지뢰 다 밟았어? 어? 어?
어? 저 완두콩 한 명한테 우리 세 명 다 죽었는데요?
아니!
어, 어, 어.
완두콩 클러치? 원래 저녁 뭐 드셨어요?
저녁이요? 저녁.
완두콩 먹었다고요?
저 완두콩 맛이 없어가지고 저는 안 먹습니다.
아, 네, 네, 완두콩 협회에 시공할 거예요. 완두콩이 얼마나 맛있는데, 완두콩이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라 완두콩이 저희에게 얼마나 좋은 효능이 있는지 나도 모르긴 해.
에이, 효능이 뭐죠? 어, 모르시구나.
음. 일단 음, 나도 모름. 야, 완두콩 지하 네 명! 이거 맞냐 게임?
어!
야, 그거 가면 안 돼!
어! 씨포가 막.
야, 지, 지, 야, 쟤, 쟤, 야, 좀, 어, 어, 야, 갇혀.
어, 어,
<laughs> 야, 갇혔다, 갇혔다. 내가 가두리 해볼게.
아, 완두콩 다시 갔다. 완두콩 갔다.
다시 갔어? 완두콩 갑자기 활이랑 에너지 라이프 쓰는데?
아, 완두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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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 보여요.
안 맞아요. 오케이.
어, 들려요, 들려.
어, 다들 제 꿈 꾸세요. 안녕. 잘 있어요. 즐거웠어요.
이렇게 로비에서 이런 심한 말을.
꿈에서 저 나올 거예요. 저 귀엽죠? 감사해요.
와, 완두콩한테 저주를 퍼붓고 갔네, 그냥.
뭐야, 오늘 저거넛 나왔어?
음, 저거넛이 나왔어요? 맞네? 아, 저거넛 나오면은 그냥, 음, 뭐하지?
저거넛 나오면 저거나 하죠.
<laughs>
잠깐만, 이거 저거 아직 안 정, 안 정해진 거지? 뭐 올동이 저거넛이야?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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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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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유, 저건 어때, 저건 어, 저, 이 저건 어때, 저건 아니에요?
너무 시끄러운데? 뭐야? 아니 올동 저거넛이야? 아니 잠깐만, 저거넛이 네 명이라고? 저 게임 잘못된 거 <laughs> 야, 게임 잘못된 거 같은데? 저거 아, 일 대 칠이라 적혀 있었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 아니 저기 일반 네 명이면 뭐 진격의 거인이야. 아니 어떻게 뭐 아,
아, 맞다. 상대팀 징글거인이다.
상대팀도 진격의 거인이야? 그러네?
예, 예.
아닌데?
아닌가?
아닌데?
아닌데?
그냥 일반 사람들이 이거 보고 걸렸다.
왜 이거를, 이거를!
사사게요 사사게요.
와,
<laughs>
아, 이러면은,
아니 피 삼천을 네 명 주면 어떡해요?
제,
사사게요 사사게. 이게 진짜 현실판 진격의 거인이지.
오호, 호, 지뢰 밟아도 안 아파.
오호.
안 아파.
음, 음, 너희가 뭘 할 수 있지?
어, 너, 어, 상대 이거 트라우마 생기겠는데?
<laughs> 트라우마가 왜 생겨? 야, 이 꿈속, 아니 꿈속에 저 진격의 거인 나오는 거 아니야?
아, 한 명 나갔어요. 진짜 나오겠다, 이거는.
안녕, 너가 에렌 예거니?
어,
난 맞아도 안 아프단다. 어이.
아니야, 지,
이미 힙합 켓은 인생을 포기했어. 가만히 서 있어.
어, 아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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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가.
날 보자마자 멈췄어. 아, 너무 웃기네. 한 명이요. 두 명이 어, 끝났어?
어,
어, 음. 지지! 트롤 지뢰였는데 실용성 어떤가요?
아, 이거는 진짜로 쓸데없어요.
<laughs> 진짜 쓸데없어요?
예.
음, 두고 봐. 내가 이걸로 올동 잡을 거야.
이거, 이걸로 저를 잡는다고요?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마리오, 슈퍼마리오? 녹화 여기까지 합시다. 아, 오늘 좀 재밌는 장면 많아가지고 녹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